안녕하세요. 방구석 국토부장관 모델하우스 가보고서의 우당당입니다. 저 새벽에 장난 전화 좀 그만해 주시면 안 될까요? 저 너무 괴로워요. 그러니까 불인이 탈출을 위해서 우당당하고 상담하고 싶은 그 마음은 알겠는데요. 행동과 열망은 비슷하게 가야 돼요. 오늘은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 피해야 하는 캐스트를 잠시 멈추고, 오늘은 지분적립형 분양주택 그것이 알고 싶다 편인데요. 국토부에서 2020년도 8월 4일에 발표한 지분적립형 분양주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여러 보도자료가 나온 바가 있는데 사실 정확한 내용을 알 수 있는 부분은 없어서 이쪽 저쪽 잘 참고해서 우당당이 만든 캐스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뭐 살은 언제나 추가될 수 있지만 뼈대는 변하지 않잖아요. 뼈대만 보시고요. 살은 차후에 알아서 붙이세요. 이 지분적립형 분양주택은 서울권역 수도권 주택공급 확대 방안에서 나온 내용인데요. 그 중에 지분적립형 주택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런 방향으로 흘러갈 겁니다라고 방구석에서 작성한 포스트를 기반으로 했습니다. 군부대나 공공청사 부지를, 그 부지를 아파트 부지로 조성을 해서 거기에 공공임대주택을 넣을 걸 지분적립형 분양주택으로 공급하겠다는 골자인데요. 군부대를 옮긴다고 해도 해당 부지를 철거하는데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한 예로 평택 고덕신도시 아실 텐데요. 평택 고덕신도시의 땅의 대부분이 일전에 군부대였던 자리들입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는데요. 특히 3단계인 땅들이 군부대였던 땅들이 많아요. 해서 이 3단계에 있는 땅들은 군부대를 철수한 지가 상당히 오랜 기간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토지 사용 시기가 도래하지 않은 곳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 이 지분적립형 분양주택은 이미 이명박 정부, MB정부 시절에 나왔던 정책입니다. 우리 알뜰하신 임금님께서 이렇게 새로 이쁘게 포장을 하셔서 재사용을 하셨어요. LH에서 오산 세교지구에 분납임대라는 이름으로 제도가 운영 중에 있는데요. 이름에 떡하니 임대라는 이름이 붙은 데다가 당시에 인접한 동탄 이신도시도 미분양으로 몸살을 앓고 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인기가 좋았을 리는 없겠죠. 해서 보편적으로 시행이 되지 않았던 건 함정입니다.
공공분양의 물량을 이 지분적립형 분양주택으로 시범 운영을 해보겠다라는 빅피처를 그리고 있는데요. 공공분양은 차후에도 캐스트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우당당 떡밥을 너무 많이 뿌리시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 있긴 하지만요. 어차피 지금 한꺼번에 다 내놔도 못 들으실 거잖아요. 기존에 있는 캐스트도 안 보면서 다 안 보면서 무슨 뭘 욕심을 부리는지 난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경기도시공사나 LH, 서울주택공사, 부산도시공사 이런 곳에서 국가나 지자체가 주인인 도시공사에서 시행하는 아파트들을 공공분양이라고 하는데요. 공공분양에서는 특별공급이 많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특별공급으로 70%를 입주자 선발을 하고요. 나머지 30%는 일반 분양으로 대중에게 돌아가게 하겠다는 건데요. 사실 주 선정 대상이 신혼부부나 생애 최초이신 분들의 가점이 사실 도찐개찐, 그 밥에 그 나물, 도토리 키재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모두 추첨으로 넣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는 9억 원 미만은 20년 동안 지분 적립을 하고요. 9억 원 이상은 30년 동안 지분 적립을 하여 분양받게 해준다고 합니다. 민간 분양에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민간 분양 같은 경우에는 8년 동안 우선 임대로 살고요. 그 나머지 22년 동안 지분을 적립하면서 살 수 있게 해준다는 건데요. 공급 규모는 전용 45제곱미터에서 전용 74제곱미터까지, 즉 분양평수로는 18평에서 29평, 30평 정도의 주택, 비교적 소형 주택인데요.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는 최저입찰제를 쓴다고 공공임대 캐스트에서 이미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거 봐요. 다 보시지도 않으면서 욕심을 왜 이렇게 부리시는 거예요? 이 최저입찰제 안에서는 서비스 면적을 주다 만 듯한 느낌이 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었거든요. 해서 기대 수준을 조금 낮추셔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마 민간 분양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분양 면적 15평에서 26평 정도, 요 정도 주택의 스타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우리 이런 말들 하잖아요. 사장님, 3인분 같은 2인분 주세요. 이렇게 말하는데 3인분 주문했는데 2인분 나온 그런 느낌? 지분적립형 분양주택 자금 납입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국가가 갖고 있는 지분의 임대료는 행복주택 수준이라고 했지, 행복주택 수준은 극소형 평형인 경우가 많아서 비교가 불가능하므로요. 저소득층에게 제공되는 전세임대주택에서 착안하여 이 해당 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주택기금, 우리 구독자님들이 열심히 납입하고 계시는 청약통장에 불입되어 있는 금액들이 주택기금으로 쓰이거든요. 또 임대료 수준 또한 전세임대주택에서 기금 차감액의 5%를 납입하는 것에 착안하여 월세 기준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녀들이 분가하여 나간 집들은 거의 들어갈 일이 없다고 생각을 하셨고요. 주선정 대상인 신혼부부와 생애 최초이신 분들이 선호하는 분양평수 25평형에서 분양평수 29평형 정도인 소형주택을 분양가 8억이라고 기준으로 하여 작성을 해보았습니다. 분양가는 8억, 분납기간은 20년, 4년에 한 세트씩 15%를 납입하는 시뮬레이션입니다. 입주 시에는 25% 지분인 2억 원과 보증금 3천만 원, 그리고 월세 95만 원을 납부해야 합니다. 물론 보증금 수준을 높이고 월세를 낮출 수 있긴 합니다. 해서 초기 자본금은 2억 3천만 원이고 월세는 95만 원을 4년 동안 납부해야 합니다. 국가의 지분은 6억 원 남아있습니다. 입주한 지 4년이 지나 국가기금으로 몸빵하고 있던 15% 1억 2천과 그에 대한 정기예금이자 720만 원을 납부해야 합니다. 우당당은 연리 1.5%로 계산을 하였습니다. 1억 2,720만 원을 납부한 수분양자는 이제 지분을 40% 취득하였습니다. 수분양자의 지분은 3억 2천, 국가의 지분은 4억 8천입니다. 1억 2천을 납부하고 나니 95만 원이었던 월세가 75만 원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세월이 지나 입주한 지 8년차, 2회차가 도래했습니다. 그동안 손 많이 가던 아이들이 정말 많이 컸습니다. 그쵸? 주택기금으로 몸빵하고 있던 15% 1억 2천만 원과 그에 대한 정기예금 이자 720만 원을 함께 납부합니다. 이제 수분양자의 지분은 55%가 됐고요. 총 적립된 지분액은 4억 4천만 원입니다. 공공기관의 지분은 55%로 3억 6천이 남아있습니다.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본격적으로 사교육을 시작해야 될 나이가 되니까 월세는 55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1회차에 95만 원씩 내던 거에 비하면 정말 획기적인 주름인데요. 왜 사람이 죽으란 법은 없잖아요. 그동안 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제 전매 제한도 풀렸습니다. 아이들도 이제 더 이상 민자가 아니네요. 이 지분적립형 분양주택을 수호한 수분양자는 본인이 굉장히 뿌듯합니다. 회사에서 지방지사로 발령을 내렸지만 만약에 이주를 할 경우 지금까지 낸 금액의 정기예금 이자 정도만 돌려받고 공공기관에서 매입해간 후 매입임대로 돌린다고 했거든요. 뺏기지 않기 위해서 아둥바둥했습니다. 이제 전매 제한은 풀렸지만 그 집을 팔 수는 없습니다. 지분은 아직 55%밖에 되지 않았고요. 팔아봐야 별 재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많이 커서 이제 조금 큰 주택으로 이사를 하고 싶어도요.
이사를 할 수가 없어요. 주변 집값은 또 그만큼 많이 올랐으니까요. 아, 이제 시간이 또 흘러 입주한 지 12년 차가 되었습니다. 큰아들이 군대를 갔고요. 1년 반 동안 등록금을 안 내도 되니 그래도 지분 적립하는데 조금 더 수월하겠죠? 3회차에도 지분 15% 1억 2천만 원과 그에 대한 이자 720만 원을 납부하고 나니 이제 수분양자의 지분이 70%가 되었습니다. 전매도 풀렸겠다. 지분도 이제 좀 많아졌겠다. 주변에서 팔까 말까 고민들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요. 이유는 다 고만고만한 살림 때문입니다. 이제 월세는 35만 원입니다. 입주자로 선정이 돼서 입주자가 납부해야 할 월세 95만 원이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 기함을 토했었는데요. 그 당시 물가 생각하면 굉장히 큰 돈이었지만 입주 12년 차가 되다 보니 물가도 계속 올라 정말 cute한 금액이 되었습니다. 이제 애들은 좁아터진 엄마 아빠 집에서 살지 못할 것 같다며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손주를 빨리 보겠네요. 갑자기 둘만 남겨진 집이 좀 크게 느껴지겠죠? 그렇게 4년이 흘러 입주 16년차 4회차 불입이 도래했습니다. 마찬가지로 1억 2천이라는 지분 금액과 이자까지 약 1억 8천만 원이라는 큰 금액을 납부한 수분양자는요, 납부하느냐 힘듭니다. 요즘 정년이 어디 있으며 회사에서 라떼라고 놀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이를 먹은 수분양자를 써준 회사가 그렇게 많진 않겠죠? 지방 발령도 안 가는데 무슨 회사에서 오래 봐주겠어요? 이제 휴먼 라떼가 된 수분양자는 지분 85%로 6억 8천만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강제 적립했습니다. 이제 공공기관의 지분은 15%가 남았고 남은 금액은 1억 2천만 원입니다. 이제 월세는 15만 원입니다. 시간이 흘러 할배 라떼가 된 수분양자 마지막 회차인 5회차를 적립을 합니다. 그동안 노령이신 어머니가 가진 재산을 정리해서 형제들끼리 나눠 가졌고요. 그렇잖아요. 이 나이쯤 되면. 이제 노동능력이 있어도 어디에도 써주지 않는 할배라떼가 된 수분양자 마지막 지분을 적립합니다. 이미 3천만 원이라는 금액이 적립되어 있으므로 그 금액은 퉁 합니다. 남은 금액 9천만 원과 그에 대한 이자 540만 원을 함께 납부합니다. 이로써 환갑을 맞은 수분양자는 등기권리증을 부여잡고 회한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겠죠. 뭐 마누라 처음 만난 날, 애기 태어난 날, 뭐 기타 등등등. 수분양자는 월세를 1억 3,200만 원이나 냈고요. 지금이자로 약 3,400만 원을 납부하였습니다.
20년 동안 1억 7천만 원이라는 금액을 성실히 납부한 거죠. 강제정리. 평균적으로 매일 3천만 원 이상 모아야 했기에 할배라떼가 된 수분양자는 뭐 좋은 옷 한 벌 못 사 입었을 거고요. 뭐 근사한 레스토랑 가서 밥도 못 먹었을 거고 거나하게 술도 한 잔 못 먹었을 겁니다. 1회차에는 월 360만 원씩, 2회차에는 월 340만 원씩, 3회차에는 월 320만 원씩, 4회차에는 월 300만 원씩, 5회차에는 월 200만 원씩 모아야 한다는 심리적 압박감이 상당했을 겁니다. 이제 지분 100%를 본인의 것으로 만든 수분양자는 올곧이 쌓여있는 지분이 마치 자신의 분신처럼 느껴질 겁니다. 이제 나도 새 집에 이사가고 싶지만 주변 집값이 너무 올라 갈 엄두가 나지 않을 겁니다. 이게 지분적립형 분양주택의 현실입니다. 제가 음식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음식을 할 때도 사실 MSG 안 넣거든요. 근데 오늘은 살짝 쳐봤어요. 이런 정책을 정하시는 고위 공직자 여러분들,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요, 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 있어요. 이런 정책을 정하시는 고위 공직자 선생님들께서 아주 큰 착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원하는 건 똘똘한 한 채가 아니에요. 선생님들처럼 똘똘한 한 채를 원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원하는 건, 우리 구독자들이 원하는 건 온전한 내 집이에요. 온전한 내 집. 누가 사과를 먹다 한 입 배물어서 주면 어떤 느낌이겠어요? 그쵸? 이게 이런 정책들이 그렇게 좋은 거면 선생님들 가지시고요. 선생님들 아드님 드리세요. 저는 이런 거 싫어요. 그리고 상담해주기도 거석스러워요. 네가 뭔데 지랄이냐고요? 방구석 국토부 장관 아니겠습니까? 방구석 국토부 장관. 네? 정부가 너무 참신해서 그런가? 우당당이 점점 신박해지는 것 같지 않아요? 안녕!